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나경원 내친 윤 대통령 범내각제 세력에 당한다. 네, 지금 나경원 의원이, 나경원 전 의원이 이 지금 지지율이 일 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처럼 당원 칠십 퍼센트 그리고 국민 삼십 퍼센트로 했을 경우에 유승민, 예, 유승민 지지율이 높이 나오니까 이제 당원 백 퍼센트로 했는데 다시 일 위가 나경원 전 의원이 예, 일 위로 나오니까 계속 견제구를 던지고, 예, 급기야 오늘, 에, 사표를 냈는데 해임을 해버리는, 예, 그러한, 에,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 윤 대통령 본인이, 음, 과거에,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라든지 또는 문재인 정부에 의해서 계속 억눌림을 당했어요. 억눌림. 그 속에서 저항하면서 국민들이 지지를 보내줘서 대통령이 됐는데 본인도 똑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본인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에, 뭔가 자기 입맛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마구 눌러버리는 그러한 행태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준석도 그랬고, 에, 또 유승민도 그렇고, 또 나경원, 네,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들 그냥 숙이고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 홍준표까지 숙이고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친윤화를 시키고 있고, 친윤화 되지 않으면은 다 지금 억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윤 대통령 나경원 해임 사표 수리 대신 내쳤다. 네, 이렇게 한겨레에서 보도하고 있고요. 에, 뿐만 아니라 사직서 공직, 에, 공식 제출한 나경원, 당신들이 진정 윤 성공 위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네, 직격한 거죠. 윤핵관 쪽을 향해서 직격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사실상 그 윤핵관들은 그 사람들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그거. 예. 이 완전히 아주 권력에 줄 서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은 용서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을 위한 정치를 해야지 패거리 정치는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네, 이 장제원, 네, 이 장제원이 대통령 위하는 척 위선, 친윤 위장한 반윤, 나경원 직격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참 불쌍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이 장제원이나 또는 그 윤핵관으로 지목받고 있는 사람들.
국민을 위한 발언은 없어요. 국민을 위한. 국민을 위한 발언은 없고 오직 권력, 권력욕, 권력욕이 얼굴에서 두둑두둑 떨어지는 그러한 모습들 보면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나경원 친윤저격 일곱 시간 만에 사표 수리 대신 해임당했다. 이렇게 조선에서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장제원은 나경원 반윤 우두머리 되겠다는 것, 분탕질은 이준석, 유승민으로 족하다. 아니, 그 당에서도 의견이 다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박용진 의원이 바른 소리를 내듯이, 그래서 이 바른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꼭 필요한 겁니다. 아니면은 그 전체주의죠, 전체주의. 그런데 이게 완전히 다 친윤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국민도 친윤화 만들어버리고, 지금 민주당도 완전히 친, 음, 이재명화 만들어버리고, 반대하는 사람들은 청개구리로 몰아버리고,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지금 이 돌아가는 흐름이 결국에는 반윤이 여야의 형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세력들, 예, 범내각제 세력들이 움직여가지고 예, 결국에는 분권형 대통령제 세력들이 예, 윤석열 대통령을 몰아내는 형태로 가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똑같이 지금 추미애 문재인의 길을 걷고 있다. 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그리고 결국에는 범내각제 세력에 의해서 몰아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 네, 이거 본인이 깨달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